아, 진짜 오늘 영상 네 편 올라가 있다, 진짜. 아, 이런 광고, 이런 짭! 아, 진짜 욕하고 싶어도 욕이 안 나와. <laughs> 네, 여러분. 그리고 저 오- 내일 얼굴 들어갑니다. 저 그리고 나이 어립니다. 와, 딱 봤어. 아, 진짜. 와, 진짜. 치명타는 무슨 오크! 아, 진짜 욕하고 싶어도 욕이 안 나와. 아니, 너 왜 또 잡혀야 아우, 진짜, 하나. 너희들 진짜 광고 나면 진짜 너희들 죽여버린다. 아우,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아우, 진짜, 와.